와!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학교 삼 학년이고 Typed의 사랑받는 인턴, 다시 해도 되나요? <laughs> Typed의 사랑받는 인턴 정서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Typed에서 사업전략팀 인턴을 맡고 있는 심영서입니다.
네, 저는 경영학과 삼 학년에 재학 중이고 현재 비즈니스 캔버스에서 마케팅팀 인턴으로 근무하고 있는 고명윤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도 어, 경영학과 재학 중인 사업전략팀 그리고 마케팅팀에서 인턴을 하고 있는 강인경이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삼 학년이다 보니까 저희가 진로를 좀 많이 고민을 할 시기잖아요. 그래서 여름방학 기간 동안 스타트업에서 일을 해보면 뭔가 제 진로를 선택을 하는데 조금 더 방향성이 뚜렷해지지 않을까, 그리고 경험이 더욱더 다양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비즈니스 캔버스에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처음으로 어, 연세대학교 유겟이라는 스타트업과 경영대학 학생들을 이어주는 프로그램에 지원을 하면서 이제 저희의 인연이 시작되게 되었는데요. 저희가 사실 수많은 기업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중에서도 좀 더 의미 있는 가치를 가지고 있는 기업에서 그래도 경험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어, 기업들의 뭐 프로그램을 직접 사용을 해보기도 했고 사이트에 들어가서 그런 가치들과 뭐 팀원 소개 같은 것도 되게 상세히 읽어봤는데 그 과정에서 이제 타입들을 딱 봤을 때 아, 여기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희가 지금 추구하고 있는 그런 경험의 뭐 정도 혹은 그런 가치 이런 것들이 정말 딱 맞는다라고 느껴져서 어, 타입들을 딱 선택하고 지원해서 붙게 되었습니다. 네.
우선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공모전도 진행해 보았고요. 에스이오 프로젝트라고 해서 검색 엔진 최적화를 위해서 저희가 무엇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한 리서치도 많이 진행해 보았고, 또 다양한 카드 뉴스 그리고 영상도 기획 제작하였습니다.
전략기획 쪽에서는 이제 어, 전에는 전혀 경험해보지 못했던 뭐 스타트업의 아이알 덱 만들기 혹은 뭐 사스나 엠 앤 에이 관련해서 조사하기 이런 걸 하면서 정말 많이 배웠고 어, 단순히 그런 시장 지식뿐만 아니라 스타트업으로서 어떤 식으로 셀프 피알을 해야 하는지 이런 방향성도 되게 많이 잡아 나갔던 것 같고요. 마케팅 관련 지표를 분석하거나 혹은 에이비 테스트를 진행하거나 하면서 좀 더 깊은 형태의 마케팅을 경험할 수 있어서 좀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일단 제가 경험한 <laughs> 일단 제가 경험한 Typed는 제가 생각을 했던 스타트업 그 자체라고 저는 느꼈어요. 제가 드라마 스타트업이라는 이제 작품을 <laughs> 굉장히 재밌게 봐서 아, 뭔가 내가 저런 팀의 일원으로서 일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사실 스타트업 by 스타트업, 뭐 회사 by 회사라는 말이 있듯이 어, 로망을 가지고 스타트업에 종, 로망을 가지고 스타트업 업계에 발을 들이더라도 그 로망이 현실이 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계속해서 했었는데 Typed에서 일을 하면서 아, 이 팀은 내가 그 드라마에서 상상만 하던 그 스타트업 자체구나라는 거를 느꼈고 제가 이 팀에서 두 달 남짓 일을 했지만 그 두 달 동안 정말 많이 성장하 그 두 달 동안 정말 많이 성장했다는 거를 느낄 수 있었던 회사였던 것 같아요.
모든 팀원들이 열심히 하는 게 쉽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여기에서는 뭐 모두가 자발적으로 일을 찾고 서로를 도우려고 하고 서로 더 일을 많이 하려고 하는 점이 인상적이었고 그런 과정에서 저 또한 많이 배우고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페이스가 빠른 도전을 계속 계속 하는 것도 그렇고 되게 열정과 그다음에 실력이 정말 가득하신 분들과 같이 점점 높은 목표를 잡으면서 그 목표를 달성해 나가는 과정이 정말 계속 정말 정말 하는데 진짜로 어, 인상적이고 저에게도 엄청난 동기부여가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스타트업은 사실 어, 조금 어렵지 않을까, 조금 힘들지 않을까 이런 느낌이 강했는데 오히려 더 많은 에너지와 열정을 얻어갈 수 있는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업무적으로 힘들었던 순간은 사랑받으려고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진짜 단 한순간도 없다고 <laughs> 말씀을 드릴 수 있고 <laughs> 대표님, 우진님 보고 계신가요? <laughs> 네, 유일하게 좀 업무를 할 때 좀 답답했던 순간이 있다면 저희가 이제 코로나 이슈로 인해서 유겟 프로젝트가 비대면으로 진행됐던 기간이 있었는데 그 기간 동안 아무래도 팀원들과 줌으로 혹은 구글 미트로만 소통을 해야 하다 보니까 그런 점이 좀 아쉬웠다 정도지 뭔가 정신적으로 힘들었던 적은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
제 기존에 제가 어떤 업무를 하는 방식은 조금 시간도 오래 걸리고 꼼꼼하게 진행을 하는 타입이었다면 좀 템포가 빠른 스타트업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좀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빨리빨리 일을 진행하는 데서 조금 어려움을 겪었던 것 같고, 또 이제 뭐 저희가 onboarding이나 이렇게 외부 고객분들을 대상으로 어, 설- 제품에 대한 설명도 진행해 드리고 하는 과정에서 뭔가 이거는 정말 저희가 실수를 하면 안 될 것 같고 <laughs> 되게 책임이 막중한 일이라고 느껴지다 보니까 조금 부담이 느껴지긴 했던 것 같지만 그래도 직원분들이 너무나 저희를 많이 배려해 주시고 좋은 기회를 많이 주셔서 사실 뭐 업무적으로 뭐 이런 부분들이 지금 어려웠던 부분이다라고 생각이 나긴 하지만 막 그렇게 너무 힘들었다라고 <laughs> 느껴지지는 않는 것 같아요. 네.
어, 전략기획적 업무를 하면서 특히 좀 제가 알지 못했던 분야, 뭐 사스, 엠 앤 에이 혹은 뭐 스타트업 시장 전반에 대해서 그리고 또 어떻게 투자 유치가 진행되는지 이런 과정들을 전혀 몰랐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많이 공부하고 정말 많이 알아가게 되고, 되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새로이 알아가면서 세상을 바라보는 눈도 좀 더 넓어지고 그다음에 단순히 그냥 세상 속에 그런 팩트만 알아가는 게 아니라 그런 일을 할 때 어떤 태도를 가져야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많이 온몸으로 배울 수 있어서 그 부분이 정말 정말 뿌듯했고요.
제가 onboarding을 진행하고 나서 카카오톡 메신저를 통해서 고객분들과 소통을 할 기회가 굉장히 많았는데 그렇게 소통을 할 때 뭐 서연님 덕분에 제품을 좀 더 잘 이해하게 되었다. 그리고 뭐 타입드와 더 지속적인 인연을 이어나가고 싶다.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 뭔가 저로 인해 한 명의 유저라도 더 타입드를 알게 된 그런 기분이어서 그런 순간에도 굉장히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
네, 저의 경우에는 가장 뿌듯했던 업무를 꼽자면 영어로 피칭을 맡아서 발표를 진행했던 기억을 생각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당시 저희 회사에서 원래 매번 영어 피칭, 영어 피칭을 담당하시는 민승님께서 잠깐 휴가를 가셔서 제가 대타로나마 한 거긴 하지만 뭐 나름 열심히 준비해서 성공적으로 발표를 마쳤다 생각하고 그 현장에서도 인정을 받았던 부분들이 있어서 그 부분이 제일 기억에 남고 뿌듯하고 인상적인 업무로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앞으로 어떤 사람이 되고 싶냐고 생각해 보면 저는 어떤 대체 불가능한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뭐 제가 그로스 해킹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데 사실 그로스 해킹이 뭔지 정말 그자도 모르는 저이지만 여기 있는 동안 열심히 업무 외 시간에 그로스 해킹에 대해 공부하고 정말 이 회사에 대체 불가능한 그런 사람이 되고 싶은 게 우선 일 차적인 목표고, 또 더 나아가서 어떠한 단체에 속하게 되든 거기서 정말 꼭 필요하고 꼭 같이 일하고 싶고 꼭 없어서는 안 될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는 게 저의 바람입니다.
저는 제가 하는 일을 통해서 꾸준히 정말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한 발자국이라도 더 나아가는 사람이 되고 싶고요. 그리고 저의 성, 그리고 저의 성장을 통해서 끊임없이 팀에 기여를 하고 성과를 내는 사람이 되고 싶고, 그리고 저의 그런 성과나 기여가 팀원분들에게 긍정적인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잘하고 있어.
어, 제가 사실 지금 현재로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명확하게 있는 것은 아니지만 이번에 타입즈에서 인턴을 하면서 마- 많이 느꼈던 점이 이제 팀원분들이 정말 이 일을 사랑하고 이 일에 열정을 정말 넘치는 열정을 가지고 계셔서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저도 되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많이 얻어갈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무슨 일을 하든지 그 일을 제가 정말 사랑하고 그 일에 열정을 다해서 제 정말 사력을 다해서 제가 열심히 할 수 있는 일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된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저의 언제나 저, 제가 가지고 있는 그런 목표는 힙한 할머니가 되는 건데요. 네, 이번에 사실 스타트업 쪽에서 일을 해보면서 좀 더 저에게 새롭게 그리고 좀 더 강하게 다가온 가치가 도전의 가치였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조금 도전에 있어서 살짝 머뭇거리는 경향이 조금 없지 않아 있었는데 이번에 어, 이번 경험을 통해서 배운 그런 도전이라는 가치를 좀 더 몸소 실현하는 사람이 되고 싶고요. 직업적으로는 물론 저 나름의 방향성을 지금 머릿속에 정해놓고는 있지만 사실 그걸 말로 내뱉음으로써 약간 저 스스로를 한정짓고 싶지는 않아서 아직까지 좀 더 많은 네, 그런 가능성은 열어놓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좀 더 열정 있고 또 도전을 하는 사람이 되어서 좀 더 끊임없는 발전을 하고 스스로의 내실을 다져가면서 미래에 정말 정말 멋진 할머니가 되는 게 꿈입니다.